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뭔가 이 아프리카 스튜디오에서 오랜만에 공식 방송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매우 어색하고 이상하게 긴장도 되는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잘 보이고 잘 들리나요? <laughs> 여기서 보니까 너무 반갑다. 새롭고. 안녕, 안녕. 공식 방송의 캠은 또 어떤가요? 안녕, 안녕. 우리 또 슈퍼 귀염둥이님 어서 오세요. 우리 칠오칠칠님 어서 오시고, 우리 젤루저님, 곰수님, 중동님 안녕하세요. 박선주님 어서 오시고요. 안녕하세요. 우리 피카송님도 어서 오세요. 네, 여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슈기의 건강 주스를 부탁해 어, 특집입니다. AIA 생명에서 창립 백 주년을 기념해서 어, 런, 런더풀, 그러니까 런의 런자와 원더풀의 러풀을 이용한 런더풀 어, 페스티벌을 연다고 해요. 그래서 그 기념으로 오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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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셰프님 두 분과 함께 어, 저를 위한 건강 주스를 어, 만들어 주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렵게, 정말 정말 어렵게 모셔왔습니다. 어, 오세득 셰프님 그리고 유현수 셰프님 나와주세요. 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네.
<laughs> 어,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저도 한번 봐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우, 지금, 아우, 졸려요, 너무.
네. 어, 네.
아.
자리에 앉으세요.
앉을까요?
네네. 네네.
네.
와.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정말 귀하게 모신 분들이십니다. 우선 오세득 셰프님 먼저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셰프 오세득입니다.
오!
네.
안녕하세요. 셰프 이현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와, 안녕하세요.
아.
어, 네, 이렇게 아프리카 공식 방송은 두 분 다 이제 처음이실 텐데
네.
처음입니다.
평상, 네.
아, 너무, 너무 졸려요. 시차가 적응 안 돼요. 아프리카, 아프리카까지 와가지고.
<laughs>
네.
아니, 아까 전에 리허설 하실 때도 되게 그 농담을 많이 하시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네. 아, 아.
아니, 농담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
웃기더라고요.
너무 멀렸어.
계속합니다.
아프리카까지 왔어.
농담이라 그러면 안 돼요.
이제 방송하러.
예, 예.
아우.
농담이라 그러면 안 됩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예.
평상시에 원래 두 분 다 아프리카 티비를 좀 자주 활용하시거나 뭐 보시거나 하시나요?
보죠. 예, 가끔씩 이게 유, 뭐 저기 뭐 요새는 인터넷 에스엔에스 많이 하니까
보죠. 네.
네.
그런 데도 많이 오고, 그다음에 이제 뭐 인터넷 보다가 뭐 짤 같은 거 올라오면 또 보기도 하고, 예.
어. 네네. 어, 어떤 짤이죠?
뭐 그럼 뭐 슈기님 먹방?
아, 안 넘어오시네.
<laughs>
너, 야, 여기서 주스 팔아야 돼. 약 파는 게 아니라 약을 팔러
<laughs>
예.
있어.
어, 이번에 근데 이제 또 좋은 취지로 AIA 생명에서 창립 백 주년을 기념해서 그 런더풀 페스티벌에 두 분이
네. 아, 런더풀.
네, 네.
참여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맞습니다. 예, 이번에.
네네.
저희가 이번에 그 참여해서
음.
네.
달리진 못하고, 예, 열심히 달린 분들을 위해서 건강한 주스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오늘 만드는 이 음료들을 그 페스티벌에서 만나볼 수 있는 거겠네요.
당, 그 당일에 저희가 이, 저희 레시피로 만든 주스를 직접 드립니다.
네. 네네.
예, 그래서 맛을 당일날은 아마 맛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음.
당일날 맛을 보실 수 있고 또 검증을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그죠.
네. 또 누구한테 받겠어요?
저한테 맞아요.
아, 진짜 알아.
<laughs>
아, 이 거- 검증받는 시간인가요?
아유. 네. <laughs> 이거 다 한,
아.
아, 아,
이거 다 한국에서 공수해 왔어요.
네, 그래도 저는 나름대로 그래도 먹었을 때 솔직하게
<laughs> 그럼요.
예.
평을 하도록
아, 굉장히
아, 네.
할게요.
솔직하시더라고요.
네, 그래도 웬만큼 다른 분들이 또 드시는 음식이 될 테니까
예.
네,
정말 맛을.
아, 그러면 주스를 엄청 많이 만들어야 되겠네요.
미리. 오늘, 오늘 기미가 되셔야 돼, 기미.
<laughs> 음,
<laughs> 네, 기미슈기.
예.
좋다.
네. <laughs> 아, 근데 기미는 많이 없고 주름이 조금 걱정이어서.
<laughs> 네. 어, 뭐야, 지금 드립 치는 거예요? <laughs> 그 기미가 아니에요. 네.
아, 아, 다른 기미인가요?
아, 그럼요. 기미상궁 알잖아요. 먼저 맛보는.
아, 아, 네네.
말,
그
네, 그거.
말, 말리면, 말리면 안 됩니다.
뜻이군요. 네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어, 쉽지 않네요. 네, 근데 좀 아까 전에 그 바이탈리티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게 어떤 거예요?
네, 바이탈리티. 제가 얘기했나요?
바이,
<laughs>
네.
바이탈리티는 활력,
네.
아, 활력,
생명력,
그렇죠.
생명력.
예, 에너지, 뭐 이런 의미라고 볼 수 있겠죠.
살아있는.
아,
예.
그래서 그거 있잖아요. 왜 병원 가면 vital sign이라고. 네.
네.
그게 생명 그 움직이는 사이클이잖아요.
어, 그렇군요.
같은 의미로 이제 만든 파생된 언어죠.
AIA 생명에서 어, 출시한 건강을 관리할 수 있는 건강관리 앱이 있다고 해요.
어.
네, 요즘에 우리 또 스마트폰이 워낙 어, 많은 분들이 하시다 보니까 우리한테 꼭 필요한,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폭식을 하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앱인 것 같은데 한번 어, 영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걸으면 돈 되는 국민 건강 앱 AIA 바이탈리티 T 건강 걷기. 매일 걷는 당신, 바이탈리티로 걷고 진짜 혜택 받으세요. 어렵게 모으지 않아도 주간 미션만 달성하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이번 주도 받고 다음 주도 받고 다양한 혜택을 선택할 수 있어요. AIA 바이탈리티는 만 십팔 세 이상 에스케이텔레콤 고객, AIA 생명 보험상품 가입 고객님들에게 제공됩니다. 이제 운동하러 나가볼까요? 너 바이탈리티 나이가 몇 살이니? 아차! 내 건강 알기로 바이탈리티 나이를 알아봐야죠. 바이탈리티 시작 전에 내 건강 알기로 간단한 설문을 통해 바이탈리티 나이를 확인하고 오백 포인트도 받으세요. 마케팅 동의 완료와 건강 어플리케이션 연동까지 했다면 바이탈리티 준비 완료! 월요일 영 시부터 주간 미션을 시작할 수 있어요. 걸음수에 따라 포인트를 받을 수 있고 하루 최대 백 포인트까지 받을 수 있어요. 웨어러블 기기 연동 시 심박수로도 포인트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 목표 포인트 달성으로 주간 미션 성공! 푸짐한 혜택이 방 터집니다.
에스케이텔레콤 통신비는 다음 달 통신요금에서 자동으로 할인. 오프라인 혜택은 바코드, 온라인이나 모바일 혜택은 쿠폰 번호로 사용할 수 있어요. 건강을 위한 노력이 돈이 되는 놀라운 경험. 걸으면 돈 되는 국민 건강 앱 AIA 바이탈리티 T 건강 걷기. 지금 다운로드 받으세요.
근데 확실히 자기의 건강도 관리를 하면서 근데 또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네, 진짜 좋은 어, 앱인 것 같아요.
음.
네.
아니, 그리고 이게 걷는 게 무슨 운동이 돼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근데 진짜 꾸준히 걸으면 굉장한 운동이 되거든요. 근데 저도 이거 준비하면서 한번 깔아봤는데,
어.
어.
어, 이게 걷는데, 꾸준히 걷는데 좀 많은 도움이 되더라고요.
아, 그래요?
우리가 이게 잊어버리잖아요, 자꾸.
네.
그래서 그런 걸 좀 상기시켜주고, 그래서 괜찮더라고요.
어.
예.
오.
정말 좋네요. 걸으면서 진짜 돈 버는 앱. 사실 이런 게 어디 있어요.
네, 그쵸.
건강도 챙기고, 네.
네.
포인트도 챙기고.
돈도 벌고.
네.
그렇죠, 그렇죠. 소화가 근데 저는 나름 잘 되는 편인데
음.
어.
가끔 가다가 안 될 때가 있어요. 네.
아, 근데 오늘은 이제 주스잖아요.
네.
주스는 소화가, 소화 흡수가 좋기 때문에 그거는 괜찮을 거예요, 아마.
네.
예, 예.
어.
소화 흡수율이 좋기 때문에.
오세득 셰프님 먼저 한번 좀.
네, 저 먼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네.
주스도 십오 분인가요? 제한 있나요?
어, 제한을 근데 사실상 이게
제한 없나요? <laughs>
<coughs> 네.
집에서 시청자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으면 좋기 때문에 간편할수록 좋다라는, 네.
아, 그렇지. 오케이.
어, 십오 분, 아, 저 십오 분보다 십오 인분. 네. 십오 인분 가능합니다. 십오 인분 정도 갖고 왔어요.
십오 인분. 어, 네네. 방금 전에 이렇게 화면 나왔잖아요. 그리고 앞에 보는, 볼 때도 재료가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네. 아, 아, 별로 안 많아요. 저는, 어, 망고, 네.
네. 네, 망고.
그 다음에 딸기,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미리 우려냈는데 녹차물이에요.
딸기. 아, 녹차.
네, 녹차
그냥 집에 있는 그 녹차 티백으로 우려도, 네.
티백으로 하셔도 되고요. 음. 보통 차 한번 사시면 잘 안 드시잖아요.
네.
근데 차 드시게 하려고 오늘 일부러 녹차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또 녹차가 가진 그 카테인 성분이 굉장히 다이어트에 좋죠.
네. 아.
그리고 또 다이어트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 이거요.
네. 네. 아, 레몬.
레몬 아닌데 여기는 써있긴 깔라만시 써있어요.
아, 깔라만시구나.
아, 깔라만시.
네, 깔라만시. 예.
음.
아.
몰라요. 이건 레몬인데 왜 깔라만시인지 몰라요.
<laughs> 본인도 모르시는.
몰라요. 아니, 갈아서 만든 시큼한 것 같아요.
아, <laughs> 갈아 만든 시큼한 거.
깔라만시. 갈아 만든 시큼한 거예요. 가라만시. 예, 깔라만시 아니에요.
네, 갈, 갈라만시.
이건 가라만시예요. 예. 예, 어쨌든 간, 예, 가라만시를 준비했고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이거 레, 망고는 사실 요즘에 저거 팔잖아요.
네.
그 뭐 망고도 슈퍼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일단 먼저 과육을 좀 준비했는데 좀 잘라도 되고 아니면 편하게 그냥 앉아서 할까요?
네네. 아, 그냥, 어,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서서 할까요? 네.
누워, 누워서 한번 해볼까요?
아, 진짜?
<laughs>
눕방 한번 해줘?
<laughs> 누워서.
아프리카에서 한번? 아프리카에서 한번 잡아?
누워서. 네, 누워서.
<laughs> 네. 자,
아,
아니, 누워서.
네.
일어서서 하시는 걸로.
먼저 망고를 푹 그냥 갈아줄게요. 이렇게.
네.
사실 주스인데 뭐 칼질할 필요도 없잖아요.
그죠?
네.
그리고 망고 갈아주시고요.
네.
그리고 어, 녹차는 굳이 뭐 힘들게 뜨거운 물에 안 빼셔도 그냥 생수통에다가 밤에, 밤에 그냥 티백 넣어놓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아, 단, 네.
근데 전 사실 티백 별로 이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음.
어.
왜냐면 티백 나중에 하면 그 종이 맛 나더라고요. 녹차 맛이 아니라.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 잎녹차 갖다가 좀 우려냈거든요.
아.
네. 딸기를 같이 넣어주시면은 아유 뭐 그렇죠.
근데 벌써 맛있어 보여. 네.
그냥 벌써 보기에 맛있으면은 벌써 맛있는 거예요.
무슨 말이야?
<laughs> 옆에서.
보, 아니 맛있어 보이면 맛있는 거야. 맛있어 보이면 맛없는 거고. 그건 진짜 정이야. 예. 그래서 꿀까지 들어가.
네.
얼마나 좋아.
어, 꿀.
예.
딸기는, 딸기는 그냥 먹어야지.
네.
슈퍼, 슈퍼 귀염둥이님.
딸기?
예.
<laughs> 어머, 채팅을 또
예,
어.
읽어주십니다.
예.
감사합니다.
딸기를 그냥 먹으라고요? 아유.
딸기가 몇 개야?
네.
네.
예.
<laughs>
아, 딸기요.
딸기를 넣어서.
자, 그 다음에 그냥 갈아주시면 돼요.
지금 딸기 몇 개 들어갔습니까, 셰프님? 저기 지금 질문으로 들어왔습니다. 딸기가 몇 개?
딸기가요. <laughs> 잡혀있는 어, 팩,
<laughs>
그래서 한 팩.
한 팩 사세요. 한 팩. 예, 한 팩에.
어, 근데 딱 한 팩 정도의 양인 것 같아요, 딸기.
네. 네, 한 팩 사서 갈아주시고,
아프리카, 아프리카는 소통입니다. 아프리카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깔라만시. 예.
깔라만시.
몰라, 이거. <laughs> 깔라만시 아니고 레몬이라고 써 있는데, 예.
네.
음.
그러면은 이 집에서 만약에 이게, 이것도 없는 경우에는 다른 걸로 대체할 수 있는 건 있나요?
어, 레몬 주스도 괜찮고요. 뭐 아니면 요즘에 좋은 뭐 흑초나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현미식초 뭐 이런 거,
네네.
아, 흑초, 흑초도 잘 없는데
뭐 식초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요새 흑초 집에.
흑초도 없다. 이 초치고 있어요. <laughs> 어쨌든 간에. <laughs> 예, 시큼한
<laughs> 저
집에 흑초 있어요?
거, 예, 시큼한 거.
집에 흑초 없잖아.
예. 그럼 없으면 이거 써 있는 거 갈아 만든 시큼한 거, 가라만시.
없습니다.
네, 가라만시.
예. 갈아 만들어서 시큼하다.
오케이. 오케이, 가라만시.
가라만시
네.
네.
넣어주세요. 예, 이만큼에.
이, 음.
예.
홍초, 홍초 괜찮죠, 셰프님?
예? 홍초 괜찮습니다. 예.
네.
근데 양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감으로 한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넣으시고 계신 거죠?
네?
아니면은 네.
감으로요? 아, 그렇죠. 왜냐면 싱거우면 물 더 넣으면 되고요. <laughs> 덜 달다 싶으면 꿀 더 넣으면 되고.
그렇죠.
예.
네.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네.
구, 아유, 뭐, 사실 이게 정의가 어디 있어.
친절합니다.
자기가 먹고 싶은 대로 넣으면 땡이지, 그렇죠?
네. 근데 색이 너무 이쁘다.
예?
색이 너무 이뻐요.
색 너무 있죠? 더 이쁘게 나와요, 이제.
네.
여기다 이제 망고 퓨레를 좀 넣어줄게요.
아.
아,
아, 아,
네.
망고 퓨레.
그렇게 넣구나.
네. 망고 퓨레 그냥 이렇게 좀 지저분하게 발라주세요.
네.
그래야 나중에 소위 말해 그라데이션이 들어가요.
어.
아, 오.
아. 우리 또 오세득 셰프님이 플레이팅에 또 예술이거든요.
네. 네. 그 다음에 얼음은, 네.
어.
아우, 이거 얼음은 그냥 넣을게요.
네.
어떻게 넣을 방법이 없네요. 집게가 없어서.
음. 어.
그 다음에 넣고, 어, 이 딸기하고 같이 갈은, 네, 주스를 좀 넣을게요.
네. 네네. 오, 오, 확실히, 오, 그 이쁜 느낌이 있어요.
이쁘죠? 네.
네.
여기다 좀 청량감을 주기 위해서
어.
네네.
탄산수 좀 넣을게요.
아, 청량감을 위한 탄산수.
네. 청량감, 예. 여기에 이제 녹차. 아까 제가 미리 가루 녹차를, 예, 여기다 개어놨거든요.
네네. 네.
예.
색감 좋다.
아, 근데 색감이 좋은데 약간 이 녹차가루가 살짝 망친 것 같은데?
색감 봐. 와. 네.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 그거 진짜 안 넣었으면 어땠을까?
이거, 예. 예?
아, 이거는 예, 녹차는 거의 녹차 가루는 거의 그 식품계 건틀렛이에요.
네.
예.
음.
어.
지방의 반을 날리고 예, 세, 세계 반을 날리는
아, 아까 빨간색 좋았거든요.
네.
예. 우리 예.
그냥.
이게 너무 아래로 가라만 안, 안 앉으면은 예뻐요.
아, 오늘 그쵸?
네.
오늘 이, 어, 제가 만든 그 <laughs> 그러니까 주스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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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은 국방의 의무였습니다.
근데 애들이 이제 내려오거든요. 이제 자, 내려오죠. 슬금슬금 애들이. 자, 예,
네.
국방의 의무.
여러분, 예, 위장막 좋고요, 여러분. 예.
예,
네, 좋습니다.
어, 과유불급 아니에요. 과육만 불급이에요. 예.
예,
<laughs> 과, 갈아넣었어요. 과육불급입니다, 여러분. 과육 아니에요?
예.
예.
아, 내려오기 시작합니다.
<laughs> 내려왔어요.
슬슬.
예.
아,
예.
아유, 주저앉았네요.
네네.
예. 오늘 방송 주저앉았다.
네.
야, 나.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네,
네.
아우, 고생.
아,
네. 이 주스의 효능을 조금 그래도 설명을 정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국방의 의무. 네? <coughs> 이렇게 설명을 해도 더 하라고요? <laughs>
정말 어디에 제일 좋은 국방의 의무!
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네. 어, <laughs> 몸에 쓴, 아니, 입에 쓴 약이 예, 몸에 좋다고 하죠.
네. 네. 몸에도 좋다.
예. 근데 밑에 망고에서 달 거예요.
아, 음,
달짝지근한 맛도 나고, 그 다음에 그 과실량도 충분히 나기 때문에 예, 더 이상 예, 설명하려니까 밑천이 떨어졌네요.
아. 네. 근데 정말 여러 가지 맛이 날 것 같아요.
<laughs> 다 떨어졌어요? 예.
음,
네, 쓴 느낌도 있으면서 아래 이제 망고로 인해서 달달함도 느끼고.
<laughs> 네. 그럼요. 어,
음.
네.
저기 쓰셨네요. 예, 만도사랑님이 저거 먹으면 유격 잘할 것 같다고. 예. 아이고. 예.
<laughs> 아니, 너무 산으로 가고 있잖아.
이거 드시면은, 어, 맞아요.
네.
유격 잘할 수, 이거 드시면은 그 입맛이 예, 레펠을 타시는 느낌처럼 뚝 떨어져요.
네. 네.
<laughs> 예, 다이어트에 딱 좋죠.
<laughs>
아무튼, 아무튼, 야, 좋다.
레펠이 어디, 레펠 빡 떨어지는 거 있어요.
음, 고생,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
어, 네.
아우.
우리 오세득 셰프님의 국방의 의무는
야, 음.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국방의 의무,
의무, 예.
네.
국방의 의무.
파이, 파이팅이 넘칩니다, 아주.
네.
<laughs> 근데 왜 국방의 의무가 됐어? 다이어트 주스인데. <laughs>
<laughs> 네.
네, 이제 유현수 셰프님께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이제 여기 재, 재료들 보이시나요? 네.
근데 이게, 네.
사실 이게 재료들이 주스하고 좀 매칭이 안 되는 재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음.
네.
어, 제가 오늘 만들, 어, 요리는 더덕 나물 주스입니다.
어.
예, 더덕 나물 주스.
더덕나물 주스. 어.
혹시 밑에 고추장하고 밥 있는 거 아니야?
예.
<laughs> 지금 비빔밥 먹고
<laughs> 비빔밥,
예. 예.
싶어졌어요.
비빔밥 아니야? 이거 산,
그래서 저는
네.
산채 주스 아니야?
제가 이제 오늘 잡은 컨셉은 원기 회복.
네.
아, 원기회복.
예. 원기 회복 아세요? 예, 우리가 이제 힘이 없거나 뭐 만성 피로나 이렇게 좀 몸에 좀 축 처지고 할 때 이게 원기가 떨어진 거거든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원기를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원기 회복에 좋은 더덕나물 주스입니다.
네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재료들에 비해서 맛에서는 어, 이런 맛이 날 수 있다고?
예. 전혀, 예, 오, 이런 맛이 나? 예, 이런 느낌?
아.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그냥 여군 한번 가시죠.
<laughs> 예.
<laughs> 산으로 가실래요?
아, 예.
아니면
아,
저는 이제
네.
네.
주 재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더덕. 예. 더덕 좋아하세요?
어, 네, 저 좋아요.
어, 그래요?
네, 더덕무침이라 해가지고 굉장히 좋아합니다.
어, 더덕 하면 이거 지금 이 더덕인데
네.
어, 지금 많은 분들이 많이 궁금하시다고 많이들 올라오시네요.
더덕, 더덕을 이거 손질할 때 손질 안 해보셨죠?
네.
근데 이게 만져보면 한번 만져보세요.
네.
약간 진액이 있어요.
아, 아, 네네네.
예, 찐, 찐득찐득한
네.
네.
진액이 있어요. 그 진액이 뭐냐면 그게 사포닌 성분이거든요.
아, 찐분네.
네.
그 사포닌 성분은 인삼에도 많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원기 회복이나 우리가 기력 없을 때 몸의 에너지를 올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더덕을 주 재료인 더덕.
뭐 사찰 주스 나오고요.
네.
예.
네.
사포닌이라고 해서 까끌까끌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아, 아닙니다. <laughs> 사, 사포닌.
<laughs> 예.
예. 아, 역시
네.
사포닌 하면 사람들이 무슨 무슨 뭐, 예.
아프리카 우리 시청자분들은 위트가 넘치시네요.
음, 예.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더덕을 저는 이제 믹서기가 작아가지고 뭐 이렇게 많은 양을 만들지는 못하니까 음, 더덕 이렇게 넣고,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우리 저기 뽀빠이 알아요?
네.
뽀빠이? 뽀빠이.
아, 알죠, 알죠.
뽀빠이 알죠?
네.
뽀빠이가 뭘 먹고 이렇게 힘이 세죠?
그 별사탕.
사포닌? <laughs> 별사탕.
별사탕 아니에요? 별사탕이랑 그거.
아, 저, <laughs> 뽀빠이가 별사탕.
아, 제가 뭔가를 잘 몰라.
뽀빠이 당, 아, 뽀, 뽀빠이 당 떨어졌나요? <laughs> 야, 뽀빠이 당
시금치, 시금치.
아, 시금치.
떨어졌네.
예,
야.
네.
올리브 남자친구 있잖아요, 뽀빠이.
네네.
예, 뽀빠이가 먹는 시금치. 네, 시금치도 넣어주겠습니다.
네.
야, 올리브 남자친구 시금치야?
예, <laughs> 시금치.
<laughs>
지금 재료만 봤을 때는 비빔밥인데 아닙니다.
네.
<laughs> 비빔밥 주스입니다.
그냥 이제 막 던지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
주스입니다. 예.
약을 팔죠?
그리고 이게 지금 나물인데요. 이 나물 보신 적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비듬나물이라는 거예요.
비듬이요?
비, 비름, 비름.
아, 비, 비름.
<laughs> 비, 제가 아, 비듬이 아니고,
<laughs>
네.
제가 비교시켜드려요.
여러분, 비듬 아닙니다. 비름. 네.
네.
비듬이 아니고 비름입니다. <laughs> 비름.
비름. 네.
네, 비름나물.
네, 조심해야 돼요. 여기 사람들 그렇게 얘기하면 갑자기 뭐 비달사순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이 나물 같은 경우는 나물이나 이 초록색 채소들은
<laughs> 비달사순 주스인가 막.
네.
어, 여러분이 생각하실 거는 비타민, 그죠? 예,
여러분,
비타민.
비타민이, 예, 비, 비듬 아닙니다.
비름이야. 비름이 아니라 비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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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비름.
비듬 아니에요.
많이 떠지게 빌어.
예, 비듬 아니에요.
빌어잖아.
비듬 아니에요.
비름 주스, 비름.
예.
<laughs> 에이, 비름 먹을.
<laughs> 귀엽다.
그리고 이제
<laughs>
비름 먹을.
요구르트, 요거트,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거든요.
아, 요거트. 네.
플레인 요거트 좀 넣어주고요.
예, 여러분 절특집 아니에요. 네.
예.
<laughs> 이거 불교 방송 아닙니다. 아프리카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사과, 사과, 사과 넣어야지. 응, 사과.
아, 사과.
음.
사과.
네.
피로 회복에 또 좋거든요.
어, 사과랑 더덕.
사과, 네, 사과 좀 넣어주고요.
네.
근데 이런 나물들이
네, 네.
어, 장갑 좀?
조금 손쉽게 구할 수 있나요? 뭐 마트나 이런 데 가면은 그냥
그럼요.
요즘
예, 동네
아, 그죠?
마트에 많아요.
마트 가도 요새 있고,
시금치 말고, 네.
아, 배달만 시켜서 모르시는 거예요.
뭐, 예.
<laughs> 그런가 봐요.
<laughs> 네, 마, 맞아. 다음에 한번 채소 먹방을 좀 해주세요.
네. <laughs> 채소
그리고
<laughs> 네, 채소
먹. 네.
그리고 요 소다수 아, 아세요?
먹방.
소다수?
아, 네네.
예. 소다수를 좀 넣어주고요.
이게 소다수야?
근데 어떤, 어떤 맛일지 살짝 예상이 가요.
음. 예상 가세요?
네.
네, 사과를 넣었지만 또 사과 주스 넣어가지고
아,
아.
사과 맛도 좀 올려주고, 그
풍부하게 올리고.
오.
다음에 이제 꿀.
꿀.
음, 꿀을 좀 넣어주겠습니다.
아, 또 이.
이게 사실 저는 이제 울릉도에서, 울릉도 아세요? 울릉도 가보셨어요, 슈기님?
아니요, 가본 적은 없어요.
울릉도에 가면 더덕 농장이 있어요.
네. 네.
더덕. 거기에 보면 더덕 주스를 파는데
네.
아,
그 더덕 주스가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기에서 좀 아이디어를 얻은, 힌트를 얻은 그런 메뉴예요.
아. 아하.
그래서 이렇게 넣고 갈아주시면 됩니다.
정말 몸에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색부터가 건강 음료예요. 이건 무조건.
<laughs> 막걸리 각이라고 나오고요.
네.
보호색, 보호색도 나왔습니다.
음.
예.
예.
네.
파전 아니고 비빔밥 아닙니다.
<laughs> 파전 아니고
예. 예.
예.
비빔밥 아니고 반죽
비빔밥 아닙니다. 예.
냉비빔, 예,
반죽
아니고.
냉비빔국 아니고요.
아닙니다.
여러분 반죽 아니고요.
예.
예.
전 반죽 아니에요.
네.
꿀 더 넣어서 단맛으로 먹어야 할 뜻이라고 부금조오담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네. 네.
아.
어떻게 생각해요?
이거 지금 슈기님이 맛을 보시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오늘?
네, 그쵸.
그렇죠. 그
어, 그럼
네.
맛도 안 봤어요. 예.
슈기님이 맛을 보시고,
네. 이거 이제 같이 한번,
<laughs> 아,
아, 같이 슈기님이,
네, 정말 비교하기 위해.
네?
슈기님이 딱 정확하게 지금 다 궁금해 하시잖아요.
네. 네.
과연 이 맛이 어떤 맛일지 정확하게.
네네.
어느 정도 이제 곱게 갈렸죠?
아, 네네네.
예. 그럼 이제 얼음을 넣은 우리 지금
고와졌어요.
예.
어, 근데 중간중간에 그 사과 껍질에 그 빨간 게 보이는 게 좀 귀엽네요.
그래요?
<laughs>
귀엽죠?
저는
네,
귀엽죠?
그래요? 아,
네,
예.
난 고, 난 고춧가루로 보이는데?
귀여워요.
<laughs> 야, 누가 봐도 뭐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아닙니다, 여러분. 예. 굵은 고춧가루 아니에요.
아.
예, 사과 껍질입니다.
이 지금 색만 봐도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네. 그쵸. 근데
그죠?
아,
예.
요즘은 또 건강도 건강인데
예.
아, 그럼 맛도
맛도 좋아요.
예.
네.
좋죠.
네.
예.
진짜. <laughs>
자, 다 된 겁니다.
어, 다 된 건가요?
예.
그럼 이름은 어떤 걸로 지으실 건가요?
이름?
네.
더덕나물 주스. 더덕나물 주스.
더덕나물 주스. 아, 원기 회복에 좋은?
원기 회복에 좋은 더덕나물 주스.
저는 녹, 녹차 딸기 주스예요.
아, 국방의 의무 아니에요?
원래는. 예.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어, 그 국방의 의무라고 하면 이거 안 돼.
녹차 딸기 주스.
별이 붙어야 돼. 마스터가 돼야 되기 때문에.
<laughs> 네네.
네. 네. 네.
와사비 라떼라고.
와사비 라떼.
<laughs> 야, 와사비 라떼 괜찮네요.
<laughs> 네.
아, 근데 이게 여기다 놓고 이렇게 하면은 뒤에 백이 뭐 안 보, 감춰지네요.
네.
아,
괜찮아요.
그냥 녹색이.
상관없습니다.
예.
네.
야, 헐크 주스 나왔고요.
오케이.
헐크. 아, 요즘에 또 어벤져스가 워낙 핫하기
아, 그렇죠.
아, 예. 지금
때문에.
저것도 입맛에,
또 그 트렌드에 맞춰야 되거든요.
네.
저것, 저것도 건틀렛이에요.
<clears throat> 네.
<laughs> 네.
아, 그럼 이거는 헐크고 이거는 아이언맨이네요?
아, 비슷한, 그러네.
네, 약간 그런
오,
어, 내거 아이언맨이야.
느낌이네요. 네네.
약간 그런 느낌 드네.
예.
그 이름을 그렇게 짓는 게 어떤가요?
어, 어, 진짜 헐크 아이언맨.
어, 괜찮다. 아이언맨.
네네.
예.
그렇게 가볼까요?
네,
예,
<laughs>
좋습니다.
헐크 대 아이언맨.
아이언맨. 어.
헐크처럼 원기회복이 되고 어, 아이언맨처럼
아이언맨.
네.
젠틀하게 네, 또 다이어트를 해주는.
야, 또 아프리카에 오니까 또 포장도 되네요.
네, 역시 우리
<laughs> 예, 어, 좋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드디어 완성이 됐는데 한번 제가 먼저 감히 좀 시음을 좀 해봐도 될런지.
네.
네, 냉정하게
네.
냉정하게. 예.
진짜 우리 아프리카는 뭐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네네.
예, 그냥 냉정하게 음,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주셔야 돼요.
아프리카는 거짓말했다가는 큰일 났죠. 예.
근데 그 설명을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진짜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쵸.
예, 어떤 맛일지.
알겠습니다. 맛을 한번.
자,
요걸로 잘 섞으셔가지고요.
아,
아, 네.
아, 그럼 색이 이뻐지지.
섞어야 되나요? 아, 예. 안 섞는 게 낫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아, 이게 그
예, 예, 예.
나도 안 섞는 게 나을 것 같긴 했었는데요. 예. 봐, 색이 더, 네.
아, 잠깐만, 이거.
예, 아이고, 예.
색이 더, 예. 색이 이뻐졌죠, 여러분.
아,
예.
오.
어, 옛날에 그 장마 때 제가 그 동네에서 친구들이랑 우산 들고서 놀았었던 그 장마 물 같은 색.
그렇죠? 아. <laughs> 혹시, 혹시 맨홀 뚜껑 열린 거? <laughs> 그 전혀 아니에요.
네.
이건 정말 건강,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예.
음.
봐, 이쁜 거라고 써 있잖아요. 물음표 만도사랑님.
흙탕물이야, 흙탕물.
<laughs>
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아, 아프리카는 왜 비오면 흙탕물이 좀 이제 아스팔트가 없으니까
네.
아, 네네.
아직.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 궁금하긴 하다. 음.
국수가 아니 국 국물인데 주스를 주스를 그래도 그 길거리 오뎅 국물 먹을 때.
응? 아니, 오뎅국이랑 냉면인데 이건 냉면.
<laughs> 네, 네, 어묵 어묵 국물.
어, 냉면?
예. 네.
아니, 제가 생각했었던, 상상했던 맛이랑 너무 달라요.
전혀 다르죠.
달라요?
네, 완전 달라요.
어, 어, 그래요?
이게 저는 그 망고 맛이
어.
네.
좀 많이 강하고 좀 많이 달달한,
네.
네.
그냥 흔히 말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먹는 약간 그런 뭐 스무디킹 같은 약간
네.
음.
그런 느낌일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는데
네.
음.
진짜 뭔가 단 게 엄청 달지도 않고요. 약간
나도 한입 먹, 이거 먹어봐도 돼,
그렇죠.
적당히 단데.
먹어봐도 되나 이거?
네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쓴맛이 또 막
궁금하다. 써요?
없죠.
없어요. 저는 여기서 사실 딸기 맛이 제일 안 나요.
안 나죠?
네.
딸기 엄청 들어갔는데.
신기하지?
<laughs> 짜잔!
<laughs> 제가 이게 마술이에요.
아,
딸기를 넣었는데 딸, 딸기 싫어하시는 분들, 예.
네.
정말 제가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시원 이게
제가 너무 단 건 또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데 적당히 달아서
아,
네.
너무 좋고요. 이 녹차 가루가 깔끔하게 그냥 마무리해주는 느낌이어서.
음,
다이어트에 좋은 건 다 넣었어요.
네. 아, 근데 꿀이랑 막 엄청 아까 때려 넣으시지 않았나?
안 때려넣었어요. 짜 넣었죠.
<laughs>
<laughs>
음,
알겠습니다.
제가 주워 짰어요. 예. 절대 안 때렸습니다, 여러분.
알겠습니다. 네.
폭력을 싫어합니다. 예.
네네.
<laughs>
우선은 네, 정말 맛있게 일단 먹었고요.
네, 잘
네.
네.
마셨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게 이제 또 헐크.
네, 마셔 드셔보십시오. 네, 헐크.
네, 헐크.
아, 거기 있습니다.
헐크요.
헐크도 헐크도 한번 이렇게 좀
어, 근데 확실히 네.
어, 나, 나, 저도 한번 이따가 맛을 봐야 되잖아요.
예, 섞어 보세요. 한번. 예. 일단 슈기님 먼저.
네네, 그죠.
네, 아니 구경만 해보게 앞에서.
슈기님 먼저. 예, 예.
어, 근데 숟가락을 넣는 순간에 그 향이 나는데요?
어,
나죠.
네, 엄청.
어, 어, 유현수 셰프 한 거 맞아?
이게 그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그 우리가 재료를 식재료를 이제 어떻게 다루냐 다루냐에 따라서
왜 김풍양 냄새 나지? <laughs> 네.
네.
다양한 맛을 낼 수 있거든요. 그 나물이라고 해서 굳이 꼭 나물 요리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잖아요. 그죠?
그렇죠.
음?
녹차나 뭐 다른 허브처럼 쓸 수 있거든요.
네.
어, 그런 걸 한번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세요.
근데 야, 진짜 화면으로 보호색이네. <laughs>
음!
응?
네. 씹혀요.
엄청 많이 씹혀요.
아, 그래요?
맛있어요?
이게 이, 근데 이 둘 다 음료의 장단점이 확실히 보이는 게 있어요.
응. 어,
일단 이거는 색, 색. 일단 보이는 게 섞였을 때 약간 보기에는 살짝 약간 맛이 조금 그렇지만 맛은 정말 깔끔하고 좋은 느낌이고 되게 가벼운 느낌이에요.
네. 색이 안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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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근데 요거는 씹히는 게 많아서 좀 이에 많이 껴요. 네, 이에 좀 많이 끼는데 근데 이게 중간중간 그 사과도 살짝 살짝 씹- 씹히는 게 그리고 사과 향도 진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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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그 요새는 사실 다이어트라든지 이게 뭐 이런 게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식이 그 조절하실 때도 포만감이 있으면 뭐냐면 요구르트도 아까 들어갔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그런 주스가 되겠습니다.
네. 음.
음.
이게 씹히는 게 있으니까 역시 유현수 셰프가 나물 잘 무치네.
음.
오.
<laughs> 나물을 잘 무쳐.
오.
괜찮죠?
<laughs> 네, 네.
<laughs> 어, 맛있어요.
괜찮으시죠?
네.
예, 예. 먹으, 예, 예.
확실히 그 식사 대용 같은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무게가 살짝 있는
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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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주스같이 느껴져서.
점점 얼굴이 빨갛대요. 왜 그런 거죠?
누구, 누구?
나
<laughs> 아니, 저는 이러다가 빨간색 되겠어요.
너 여기 술 넣었어?
아니, 지금 수염도 계속 자라요.
<laughs>
지금 <laughs> 수염도 많이 자랐어요, 지금.
이 술이 이, 아, 이, <laughs> 이 술이란다. 이, 이 주스가 어,
아, <laughs> 이
네. 아, 워낙 이제
<laughs>
예.
그, 네.
술 아니야. 술 타, 술 탔지?
아니, 술이, 술이 어디 들어?
네, 오늘 이렇게 해서 너무 재밌고 또 맛있는 주스들을 셰프님들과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네.
근데 벌써 이제 또 시간이 거의
네.
아,
끝나갈 시간이 거의 다
아, 벌써 끝났어요.
끝났나요?
돼가지고, 네,
와.
야.
어떻게 두 분의 소감을 한번 솔직하게 어땠는지를 네, 한번 좀 들어보고 싶어요.
네. 어, 다른 것보다 오늘 이렇게 건강한 음료로, 예, 뭐, 몸이 건강해져야 돼. 정신 건강은 모르겠는데, <laughs> 예, 굉장히 사실 오늘 사실 건- 정신 건강도 좋아요. 이렇게 웃으면서 떠들면서 같이 뭐 건강 음료 좀 만들 수 있는 이런 자리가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우리가 유월 일일 예, 뚝섬에서 같이 함께 저희가 만든 주스도 미리 한번 드셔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오셔도 정말 좋은 주스를 먹을 수 있다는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저희 나름대로 오늘 정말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와,
아, 예, 예.
네.
와, 감사합니다. 와, 엄청 깔끔하셔요.
네.
네.
아, 뭐 맨날 요리만 하다가 또 이렇게 주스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재미있었고요. 뭐 바이탈리티, 그죠?
네.
정말 활기 넘치고 또 생명력이 느껴지는 그런 주스들이었던 것
네. 네.
음.
같습니다. 그리고 슈기님, 예, 주스 아주 너무 인상적이었고요.
네.
<laughs> 다음에 한번 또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네.
네.
주스 어, 이렇게 좋은 재료들로 한번 다양하게 만들어 보시고요. 어, 건강한 그런 어, 또 삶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와, 네. 어, 네. 오늘 어, 셰프님들과 함께 만든 바이탈리티 건강 주스는요, 유월 일일 토요일 뚝섬 한강공원에서 열리는 AIA 생명 백 주년 어, 런더풀 페스티벌에서 맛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거기 꼭 한 번씩 오셔서 네, 우리 셰프님들께서 만드신 주스도 한번 드셔보시고, 그리고 마라톤도 하시고, 뭐 마-, 재밌는 행사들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네, 어쨌든 취지 자체가 너무 좋은 거다 보니까 네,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네.
혹시 주스만 드시고 가시는 거 아니죠?
어, <laughs> 그렇지는 않겠죠.
<laughs> 소위, 예.
그래도 거기까지 오면은
이거는 진짜 먹고 뛰는 먹뛰예요.
먹튀.
네, 먹뛰.
<laughs> 네.
네, 먹고 뛰는. 네, 뛰고 먹어도 돼요.
아, 그죠, 그죠.
네, 먹뛰죠.
네.
네.
네, 그리고 어떻게 이 티셔츠를 한번 네, 주시겠어요?
어, 보여드릴까요? 네. 아, 이게 티셔츠구나.
네.
예.
런더풀 페스티벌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께 요, 요 티셔츠와 네,
음.
오.
오.
요 티셔츠, 필러, 그리고
야, 필이 나는데? 어. <laughs> 아니 몰라요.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네.
몰라요. 필, 필이 나는 거. 예.
그리고 이 런벨트도 함께,
<laughs>
어, 런베.
네, 여기 안에 이제 뭐 만복이나 이런 것도 좀 넣어서 네,
네. 넌, 넌 벨트. 네.
음.
런벨트도 함께 드리니까요. 그리고 이 외에도 많은 상품들이 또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런더풀 페스티벌 꼭 많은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어, 우리 오세득 셰프님 그리고 유현수 셰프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방송 끝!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안녕.
건강 주스를 부탁해!
우.
You said I was wrong, but I'm right. And now you will pay. The truth has seen the light of day. You said I was wrong, but I'm right.